교토 의정서. 기후변화 협약에 따른 온실가스 감축 목표에 관한 의정서. 교토 프로토콜이라고도 한다. 지구온난화 규제 및 방지를 위한 국제협약인 기후변화 협약의 구체적 이행 방안으로 선진국의 온실가스 감축 목표치를 규정하였다. 1997년 12월 일본 교토에서 개최된 기후변화 협약 제3차 당사국 총회에서 채택되었다. 1995년 3월 독일 베를린에서 개최된 기후변화 협약 제1차 당사국 총회에서 협약의 구체적 이행을 위한 방안으로서 2000년 이후의 온실가스 감축 목표에 관한 의정서를 1997년 제3차 당사국 총회에서 채택키로 하는 베를린 위임사항을 채택함에 따라 1997년 12월 제3차 당사국 총회에서 최종적으로 채택되었다. 의정서가 채택되기까지는 온실가스의 감축 목표와 감축 일정, 개발도상국의 참여 문제로 선진국 간, 선진국, 개발도상국 간의 의견 차이로 심한 대립을 겪기도 했지만 2005년 2월 16일 공식 발효되었다. 의무이행 대상국은 오스트레일리아, 캐나다, 미국, 일본, 유럽연합 회원국 등 총 37개국으로 각국은 2008에서 2012년까지를 제1차 감축공약 기간으로 하여 온실가스 총배출량을 1990년 수준보다 평균 5.2% 감축하기로 하였다. 각국의 감축 목표량은 마이너스 8에서 0 플러스 10%로 차별화하였고 1990년 이후의 토지 이용 변화와 산림에 의한 온실가스 제거를 의무이행 당사국의 감축량에 포함하도록 하였다. 그 예로 유럽연합 마이너스 8%, 일본 마이너스 6%의 온실가스를 2012년까지 줄이기로 하였다. 감축 대상 가스는 이산화탄소, 메탄, 아산화질소, 불화탄소, 수소화 불화탄소, 불화유황 등의 6가지이다. 당사국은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정책과 조치를 취해야 하며 그 분야는 에너지 효율 향상, 온실가스의 흡수원 및 저장원 보호, 신재생에너지 개발, 연구 등도 포함된다. 의무이행 당사국의 감축 이행 시 신축성을 허용하기 위하여 배출권 거래, 공동이행, 청정개발 제재 등의 제도를 도입하였으며 1998년 11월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개최된 제4차 당사국 총회에서는 신축적인 제도 운용과 관련한 작업을 2000년까지 완료한다는 부에노스아이레스 행동계획이 채택되었다. 한국은 제3차 당사국 총회에서 기후변화 협약상 개발도상국으로 분류되어 의무대상국에서 제외되었으나 몇몇 선진국들은 감축 목표 합의를 명분으로 한국, 멕시코 등이 선진국과 같이 2008년부터 자발적인 의무부담을 할 것을 요구하였고 제4차 당사국 총회 기간에 아르헨티나, 카자흐스탄 등의 일부 개발도상국은 자발적으로 의무를 부담할 것을 선언하였다. 미국은 전세계 이산화탄소 배출량의 28%를 차지하고 있지만 자국의 산업보호를 위해 2001년 3월 탈퇴하였다.
2012년 카타르 도하에서 열린 제18차 유엔기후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에서는 2013년부터 2020년까지 8년간을 제2차 감축공약 기간으로 설정하고 온실가스를 1990년에 비해 25에서 40% 감축하기로 합의하였다. 의무 감축 대상국은 유럽연합과 오스트레일리아, 스위스를 비롯한 37개국이며 미국, 러시아, 일본, 캐나다 등 전세계 배출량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주요 국가들이 불참하였다. 한국은 1차 때와 마찬가지로 개발도상국으로 분류되었으나 자발적으로 선진국과 마찬가지로 온실가스를 감축하기로 하였다. 2008에서 2012년까지의 1차 공약기간이 각국 의회의 승인을 받아 법적 구속력을 가진 반면 2013에서 2020년까지의 2차 공약기간은 각국 정부 차원의 약속으로 법적 구속력이 없는 차이점이 있다.